우리는 그걸 보고 지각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내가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 오늘 정말 일찍 자려고 했는데 누워서 유튜브 보니까 새벽 4, 5시 푹 자야지 하고 드렁드렁 하고 딱 눈을 떴는데 1시 반.
러끼 씨보단 제가 조금 더 섹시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킹정.
맞아, 더 섹시해. 러끼 하나도 안 섹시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저 소신발언, 술 먹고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러끼, 제가 아주 친한 친구지만 하나도 안 섹시합니다.
<gasps>
제가 더 섹시합니다.
죄송한데 럭키보단 자기가 섹시하다고 하는 푸유님께 말씀드리자면 자기 입으로 섹시하다는 사람 치고 섹시한 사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아니 나는 진짜 자기 입으로 하는 건 아무도 안 해주기 때문에 자기 입으로 내뱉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섹시하면 사람들이 진짜 섹시하시네요. 똑똑하면 와 진짜 똑똑하시네요. 예쁘면 진짜 예쁘시네요. 이러는데 자기 입으로 뭐 나는 뭐 공부를 잘한다든지 응? 똑똑한다든지 응? 자기가 바보가 아니라든지 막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다 아무도 그 사람한테 그 얘기를 안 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럼 단즈님은 섹시이신가요? 아니면 귀염이신가요? 저는 섹시죠. 저는 뭐 이렇게 근본 자체가 섹시인데 제가 숨 한 번 딱 쉬어주면 애들 코피 빵이라고 해요. 아 진짜 봐봐. 후, 아 정말 덥네요. 아 좀 더운 것 같지 않나? 단즈님은 공공의 적 같은 거 없고 사망이 혹시 다 적인가요? 얘들아 적당히 때려. 다른 사람은 보기에 너네가 적 같대잖아. 조심해. 네? 아니 발음이 비슷해서 그렇지 저는 그런 의미로 쓴 게 아니라 적이라고요. 적. 아니 적 같다 그래가지고 <laughs> 적 같다 그랬는데 <laughs> 아니 적 같다 그랬잖아요. 지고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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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니 정말 늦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눈을 떴는데 1시 반인 건 지각이 아니라 다른 의미의 지각이지. 아, 이건 내가 늦게 오려고 늦게 온 게 아니라 눈을 떴는데 1시 반인 걸 어떡해.
우리는 그걸 보고 지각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아니야. 이건 오늘 정말 일찍 자려고 했는데 누워서 유튜브 보니까 새벽 4, 5시 푹 자야지 하고 드렁드렁 하고 딱 눈을 떴는데 1시 반. 이상하다. 일단 공지를 빨리 해야겠군 하고 바로 팬카페에다 글 쓴 다음에 나 밥 먹고 켰지. <laughs> 늦었지만 일단 밥은 먹었어. 엄마가 먹으라고 깨웠거든.
2부 갈까요, 저희?
2부 갈까요?
2부 뭐 있을까요?
폴가이즈?
폴가이즈 하지 마세요. 저 스트레스 받아서.
<laughs> 아 스트레스.
아, 개인전으로 할까요?
폴가이즈.
개인전으로?
<laughs> 팀전이지 팀전.
개인전은 가능. 팀전은 안 해요. 죄송한데.
<laughs> 일단 가볍게 저희 처음이니까 팀전으로 가죠.
아, 싫어요.
팀전으로 안 가면 저희 2단계도 못 해본단 말이에요. <laughs> 아, 생존 신고 1호 5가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빠들이 나보다 레벨 낮은 아빠들이 많아요. 내보내야겠어.
그래서 형님 돈 들어간 거 얼맙니까? 팩트체크는 정확하게 합시다.
뭐 몰라. 나보다 약한 아빠는 이제 필요 없어. 아빠 버려.
와, 여기 곰이다.
곰 죽여.
샷!
으악! 으악! 쳐다봤는데 나 때린다.
아, 잠깐만. 저 이거 누구 할게요. 기다려요.
어? 뭐야? 누구야? 민유님.
그러네. 나 우리 팀인 줄.
여기 옆에 있었잖아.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원툴.
아니야, 가져가세요. 몇 명 있어요?
한 명이요.
목소리가 너무 슬픈데.
그니까. 모든 걸 다 이러고 보내드려.
네, 감사합니다. 안 죽여주셔서.
얼마나 죽었으면은 저런 말을.
진짜 얼마나 죽으셨어요?
기다려봐. 야, 그분 잡고 있어.
기다리세요. 저희가 좀 챙겨드릴게요.
거기에 탬버린 주고 하셨어.
우와, 너무 잘 그려.
코끼리한테 두 번 죽었는데. 나 와타시.
용서 못해. 어떻게 내가 뒷거리로 좌표 좀 얻어와봐?
아이, 너무 열받아. 애따 뺏겼또 그것도 쓰고 갔어 우리한테.
좌표 찾았다.
어디 찾았어?
암거리.
뒷거래도 아니고 암거래.
N 쪽에 있는, 기다려봐. 내가 한번 정찰해보고 올게. 집 찾은 것 같아.
어디?
여기 58? 여보세요?
나중에 내일 모아서 내일 그냥 기분 나쁘라고 싸버리던가 하고.
아무도 안 계시나요?
누구세요?
혹시 여기가 코끼리님네 집 맞나요?
아닙니다.
여긴 누구 집이죠?
MS 큐리 하이리와 앙코의 집입니다. 하이리와 앙코, 그리고 그냥 집, 그리고 따까리의 집이죠.
그리고 따까리 공하연 씨의 집입니다.
여기 근처에 코끼리님이라고 이웃 주민이 있으신가요?
저도 죽었습니다.
극강무도한 사람 집 어딘지 아십니까?
이 근처 아닌가?
네, 코끼리님 집 레이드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몰라요.
혹시 막 대포 미사일 같은 거
네.
저희도 죽었거든요.
있으세요? 미사일 같은 거?
그런 건 없고 MRI 미사일 이런 거는 조금 있어요.
MRI 그 병원에서 쓰는 건가요?
뭐시기?
근데 저희도 딱 정확한 위치는 몰라가지고 주변에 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알게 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연락주세요.
네.
저기 집인가? 여기는 로켓단이 <laughs> 살고 있는데? 여기서 잠복 근무하고 있을까?
아니면 단지야 보이스 켜서 계시나요? 해봐.
계시나요?
작은 날개를 얼마인데?
없으면 여기다가 C4 붙여가지고 누구 집인지 확인해볼까?
그럴까? 우리 하나 붙여볼까? 그냥 저 돌벽인데? 우리도 로켓 한번 쏴볼까? 단지야 너 로켓 한 번도 안 쏴봤지?
어어어.
우리 로켓 한번 쏴보자.
오케이 갈게.
R 눌러, R 눌러서 충전해.
어디 충전 너무 오래 걸려.
아야!
아야!
됐다 유황방이다 유황.
떨었다.
어? M39 소총.
저기요.
여기 다른 사람
저기요.
예.
레이드 하시나요?
네.
예.
네. 앙코님. 아, 여기 코끼리님 집 아니에요?
네. 아, 여기 미르다요님 집인데.
아, 집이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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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선생님 집이에요.
이거 실수를.
미르다요님 집인데 여기 저희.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모르는 척 해주세요. 모르는 척 해주세요.
네.
이 게임은 러스트잖아요.
놀라시겠다 지금.
저희 굴러가요.
엄한테 때렸네.
아, 근데 미르다요님 우리한테 인사하고 막 분이었는데 아이템도 주고 그랬는데 <laughs> 도와줬더니 돌아오는 건 뒤통수.
잘해줬는데 여러분들의 게임 추천 감사하고요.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뭐냐, 만약에 이거 이제 컨텐츠를 쓸 거면 유튜브 편집해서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이 영상 찍는 기준이 9,700, 500명? 아, 97,000 5,000명? 맞나? 잠깐만요. 97,500명. 97,000. 97,500. <laughs> 아니. <clears throat>